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잘생겼어요.
Thật.
멋있어. 응, 멋있어. <laughs> 아니야? 이거는. 어. 아니, 크레센트몰 가서 뭐 하려고?
그래요?
예뻐.
한국말 잘해요, 오빠.
한국말 잘 알아듣네. 가자, đẹp gái. Đẹp gái.
오빠 đẹp trai.
오빠 đẹp trai. Đẹp gái.
오빠 đẹp trai.
오빠 đẹp trai. Em đẹp gái.
Ờ.
자, 비가 오는데 크레센트몰을 백화점을 가자고 하네요. 어우, 야, 차 좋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탔어요. 난 앞에 타야지. 아니, 그냥 셋이 타자. 어. 까만 오늘 한 기분이 좋네. hôm nay vui à?
Yeah.
Vui hả?
Đi thẳng phải.
Đi thẳng trái, sau đó phải, đi thẳng, 쭉 đi thẳng.
Anh thẳng rồi. Phải phải.
<laughs>
Đi lên, đi lên.
Phải phải vậy đó.
아, 런 없어.
Đi lên là đi thẳng.
궁.
Đúng rồi.
Lên xuống.
비 오니까 시원하다.
<laughs> Dấu hỏi nhập ba của Hàn Quốc là Gogi hả chị?
Chữ koki là có nghĩa là chữ thịt á.
À, Koki.
Ừ.
Qua ba. Ba.
흑바.
Heo.
아, 버, 헤어.
<laughs>
Heo.
어제 제 머리 계속 막 피카츄 같다 그래갖고 오늘 좀 드라이 좀 했는데 어때요?
Ôi ôi. Ôi.
예뻐요?
Nhưng mà nó vẫn còn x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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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è.
아, 요거 잘라버려야 돼. 릴리도 오빠한테 계속 오빠 만나면 내 머리 번개 맞았다고 막 그랬잖아.
오빠 bị giật điện.
디엔. 오늘 비 와서 크레센트몰 사람 없겠다. 아니, 지금 저한테 옷 스타일 뭐 좋아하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 보니까 좀 느낌이 이상한데? 왠지 옷을 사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Ê, không em cái gì á, em làm sao cái gì ta? Cái gì nữa? Ờ, đúng rồi, đúng rồi.
Ơ, thôi từ từ lại. Dạ hả?
<laughs> Sao? Gì?
얘가 릴리보다 더 텐션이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아, 날씨 좋다.
Đây. Đây.
아, 여러 가지 하트가 있네. 어? 여러 가지 하트가 있어.
À, cái hát thư này nó là cái hát thư mà như kiểu gì nó nè.
Ừ.
아, 그것도 있어?
Ờ.
맞네, 한국에. 아, 한국이란다. <laughs> 베트남에.
오빠 색깔, 티셔츠 색깔.
그러니까 그걸 왜 물어보냐고. 내 생일이라고 뭐 설마 또 뭐 티셔츠 사주고 그런 거 아니지?
아니지. 그냥 오빠 궁금해서 오빠 어떤 색깔 좋아해요?
핑크색. 아무튼 아, 우리 집이랑 백화점이랑 가까워서 너무 좋아.
Năng động, thoải mái, áo rộng, không quên gì đó. <laughs> Hiểu gì không?
<laughs> 너 어떤 스타일 좋아해?
Sơ mi, quần tây, trai.
목 같은 거.
양복 같은 티셔츠가, 아, 셔츠.
셔츠, 셔츠, 그리고 얼굴 잘생겨야 돼요.
여기 단추 이렇게 있는 거. 요 마지막 완성이야. 베트남 남자애들 부동산 일하는 애들 입고 다니잖아. 아, 그런 애들 보면 깔끔해 보이던데?
Không, cái kiểu như của bên đi làm khác, còn đi chơi mà mặc sơ mi trắng quần tây nó khác.
Ờ.
Với lại cái sơ mi nó sẽ kiểu nó rất là sang, kiểu nó đẹp lắm kìa.
<laughs> 좀 달라요, 오빠. 이런 거요.
아, 이게 약간 베트남 스타일이잖아. 운동 많이 한 사람들. 이게 한국 스타일. 이거를 오빠가 입고 다닐 데가 없어.
오빠 한국에서 오빠 많이 예뻐요?
한국에서 옛날에 많이 입었지. 이거는 옷이 비싼 옷이야.
한국에 많이 입어 다녀요?
아니, 야, 지금 크레센트몰 가는데 여기서 왜 좌회전해? 직진해야 되는 거 아니야?
Đi đi thẳng chứ đúng không? Đi đi thẳng chứ đúng không? Anh khỏe mà. À vậy hả?
그냥 가다가 좀 좌회전하면 되잖아. 어? 크레센트몰 몰라? <laughs> 저기라고 얘기해줘. <laughs> 택시기사가 길을 몰라요.
어떡해.
예. 근데 이렇게 가도 되겠다. 이렇게 직진해도.
아빠 예뻐요.
오빠 예뻐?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오빠 예뻐요 하면 안 돼.
어떡해.
오빠 멋있어요. 멋있어.
멋있어.
잘생겼어.
멋있어.
잘생겼어요.
다.
멋있어. 응, 멋있어. <laughs>
Ủa là đúng rồi.
우리 그 택시 운전하시는 형님. 아, 일단 내리자. Bao nhiêu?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vậy?
와, 비 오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아?
오빠 빨리 와.
어디 가려고? 왠지 생일이라고 뭘 또 사주려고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예상 적중. 자, H&M. 제가 오면 여기밖에 안 오거든요. 역시. 오빠 옷 사줄라 그러지?
아니야, 내 거야.
너 건데 여기 남자 옷인데.
내 거야.
이쁘다. 여기 옷이 이쁘지. 야, 근데 너무 비싸.
중요한 사람이 그렇게 얘기 안 돼. 비싸 비싸. 마음이야.
와, 봐봐. 마야, 이거 봐봐. 이거 셔츠 그냥 흰색인데 원점이야.
다 trắng màu trắng. 아, 이거 세트.
이쁜데? 오빠 원래 이런 거 입잖아. 야, 어떻게 이게 더 싸? 저거 흰색 티보다? 이쁘다. 너한테 어울린다.
어울려? 귀엽다.
하나 사. 한도 하나 사. 오빠 하나 사줄게.
아니야, 오빠 오늘
야, 이거는 핑크가 아니고 이건 분홍인데? 옷이 재질이 다 좋다. 그런 거 여행 갔을 때 입으면 괜찮겠다. 별로야. 마야, 뭐 사주고 싶은데?
네?
일단 얘기해봐. 20분째만 걸어다니지 말고 빨리. 오빠한테 뭘 사주고 싶어? 얘기해봐. 티셔츠?
티셔츠.
티셔츠? 오빠는 하얀색 티셔츠가 좋아.
하얀색 티셔츠.
그냥 하얀색 아니면은 검은색.
오케이.
둘 중에 하나. 그리고 긴팔이면 좋아.
긴팔. 긴팔. Màu trắng hoặc màu đen thôi, đơn giản thôi. Rồi cái tay dài càng tốt. Cái mình đó, cái kia.
그래. 그냥 이런 딱 기본 티가 좋아, 오빠는.
Base, base.
이런 기본이 좋아.
Base. 오빠.
그 이뻐? 이 색깔이 이게 나한테 어울릴까?
이거 오빠 색깔 오빠
Trắng nha. Nhưng mà <laughs> giờ vẫn đen.
아, 어울려?
아닌데.
아니야?
<laughs> 원래 사람들이 이거 입으면 하양해져요. 근데 오빠 피부가 똑같은데?
왜? 왜 해야?
Nhưng mà vẫn đen.
아, 이거 살까? 그러면?
너무 보통인데?
아니야? 이거는? 알았어. 골라줘. 로 분홍색.
Ba.
아, 이게 이쁘면 돼.
Ở ba thử đi. Ở ba thử đi.
돼야 돼? 아, 입어보자.
Kiểu rất là sexy, quần tắm đó ha. Cho ba mặc thử.
오.
이뻐? 예뻐? 진짜로. 핫단?
웃겨요. 너무 웃겨서 말 못했어 나는.
왜 웃겨?
Nhìn kiểu con nít á.
Ê, cái này là cái kiểu này nè.
Cái này kiểu ở nhà á chị.
Bự nha, XL nha.
Thử cái này không?
<laughs> Ok. Đây. Cái này thử coi, cái này nè, phó trắng không? Ok.
어?
할 수 있어?
뭘?
hả? 아까 오빠 뭐 많이 하고 싶은 거.
아니야.
<laughs>
Chị là mấy kiểu style ôm ôm như vậy đúng không?
Chị style ôm ôm. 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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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Nó rộng quá vậy ta.
이뻐?
Ba thích rộng rộng mà.
좋아, 나 이거.
Sao?
이게 사이즈 몇이야?
한국 스타일 같아요. XL.
요거 괜찮아, 일단. 안 돼? 안 돼.
Ở ba thay đồ lâu.
Đúng lâu luôn á.
Thay đồ lâu quá.
Chị thấy giống một cái áo màu trắng quá à.
Có màu trắng ok không?
야, 이거 여자 거야.
Cho coi á.
여자 거야. 단추가 왼쪽에 있어.
오빠 근데 괜찮은데요, 오빠?
야,
Ờ.
이런 거는 좀 마른 사람이 입어요. 15kg 정도의 사람들이 입어야 돼. <laughs> 괜찮아? 네?
Nhưng mà của con gái mà tại sao lại có cái size XL rồi?
오, 잘 어울려요. 모델 같아요.
여자가 크게 입는 거야. 어디서 갖고 왔어?
아까 남자 옷이야.
아, 진짜?
오빠 이거 입어서 Z 드래곤 같아요. <laughs>
그래? 야, 이게 제일 나아. 요거.
저는 이거 예뻐. 오늘 오빠 입어도 돼요?
근데 이거 검은색 없나? 아, 계산하면 돼. 여기는 베트남이니까 베트남 법을 따라야지. 아까 저 셔츠 검은색 없었어? 검은색?
검은색?
어. 여자 거 같은. 여자 걸 갖고 와서 저한테 입혀줬어.
Ừ.
야, 가자. 이게 뭐야? 수영복이야 뭐야?
Không, mặc đồ bình thường á chị.
어디가 앞이야? 아, 이게 앞이구나.
Nào trước vậy?
Cái này là trước.
Muốn mặc thử không?
Em giỡn á.
<laughs>
입어봐. 와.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저승사자야 뭐야?
가슴 다 보여주는 거.
야, 너한테는 안 어울리는데? 왜 뭐 사고 싶어?
Em muốn mua giấy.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임신 있는 사람 입어요, 오빠.
아, 임신이 입는 거야 이거?
Phải không? Không phải body suit.
뭐?
Body suit là chị mặc cái quần lên á.
이거 입고 이거는 입어요. 이건 너무 불편인데?
아.
Cái này mặc đi Đà Lạt ok. <laughs> Trời ơi, khoác áo khoác đen vô.
달락 입으면 아니 이건 꼭 어울려요.
Màu đẹp nhưng mà nên mình không đẹp.
왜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어, 이거 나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데.
안 thích cái kiểu
아, 이거 그거 아니야? 그때 너랑 나랑 내가 너한테 사라고 했던 거?
음.
어, 이거 어울리겠다. 이거 하나 사. 너도 빨리 하나 사. 빨리 빨리 사고 가자. 야, 한 이런 게 잘 어울려.
Không, size S đi chứ không. Gì không giảm cân kịp.
걔네 대.
아, 마음에 드는 거 없어요.
어, 이쁘다.
Ủa là cái váy.
어.
Ồ.
대.
아, 이거 너무 애기 같아?
근데 이런 거 하나 있어야 되잖아. 너 밖에 입으려면.
어, 맞게 입은 거.
차라리 흰색 사지 마. 이렇게 검은색을 사.
아니야, 이거 괜찮아?
어, 괜찮아.
맞게 나는 거?
어, 괜찮아. 근데 이런 거는 어떻게 베트남에서 입을 수 있는 건가? 잠깐만, 이거 봐봐. 아, 이게 이 색이 훨씬 이쁘지. 그렇지. 어, 이쁘다. 입어봐.
아, 됐어요.
입어봐.
어?
입어봐.
뭘?
아, 야, 이것도 한번 입어봐. 아, 근데 이런 거 짐, 운동할 때 입는 옷이 이런 거 기능성이 없을 텐데.
맞게 나는 거.
어, 괜찮아. 이거는 뭐, 어차피 오토바이 타면서 입을 거니까. 아까 그거 입고 와봐.
너무 얇아요.
이뻐.
얇아요.
뭐가 얇아?
어?
뭐가 얇아?
얇아요.
이뻐.
이게 더 이쁘다. 운동하더니 몸매가 좀 좋아졌는데? 어? 매년 티셔츠 저한테 사주긴 했어요, 항상. 얼마야? 25,000원? 버시는 돈 50원 받았어. 50원. <laughs>
다 받아야지.
내 옷이 제일 비싸네. 내 옷이 제일 비싸. 나 좋아. 나 너무 좋아. 나 이 흰색 옷이 너무 좋아. 2022년 자, 제 생일. 응?
오빠 더 비싸 옷이 더 사줄게.
뭐라고?
더 비싼 옷이 더 사줄게.
언제?
다음 연생. 아, 다음 날. 아, 다음 년.
다음 년?
다음 년 다이아몬드 사줄게.
내년에 다이아몬드 사준대. <laughs>